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오늘 저희 복지TV 뉴스에서는 경찰이나 검찰 등 수사기관과 법원의 장애인 사건 사고에 대한 태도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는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지적장애인 성폭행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성폭행 사건에 대한 수사기관의 수사 과정 중 문제점들이 최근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특히 진술 과정에서 수사관들의 장애 인식이 부족했다고 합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지난해 시월 있을 수 없는 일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 안성의 버스기사들이 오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지적장애 여성을 성폭행해 온 것인데요. 그녀는 구해달라는 말도 못한 채 그들의 먹잇감이 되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더욱 기가 막힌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시민단체의 도움으로 경찰에 신고는 했으나 버스기사들은 합의하에 성관계를 가졌다며 성폭행 사실을 강하게 부인했고, 이들은 피해 여성의 진술이 일관성이 없다는 이유로 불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조사 중 드러난 여성의 정신연령은 열 살 수준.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는 지적장애인 성폭행 사건은 이렇게 진술 과정에서마저 또 한 번 피해자에게 상처를 안깁니다.
장애인이 성폭력은 그 비친고죄로 엄중 처벌이 가능한데도 사건 정황을 일관성 있게 진술하지 못해서 가해자가 부인할 때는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행 성폭력 특례법은 장애인 대상 성범죄자 처벌에 대해 형량을 강화한 만큼이나 피해자에게도 범행 일시와 장소, 진술의 정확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피해 장애인의 진술을 돕는 진술 조력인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진술 조력인 제도는 아동과 장애인 성폭력 사건 진술 시 피해자의 의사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진술 조력인이 장애 특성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등의 전문성과 진술 조력인 활용부처의 예산 문제, 홍보 부족 등은 제도적 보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단 그 지적장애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지적장애인이 어떤 진술 특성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좀 고려해서 질문의 방법도 선택하고, 아니면 진술을 받는 경찰들이 어, 그 지적장애인의 특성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이, 그 제대로 된 진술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필요하고.
지적장애인 성폭력 사건은 보다 체계적인 접근과 무엇보다 피해자에 대한 안전망 마련이 시급합니다.
피해자를 위한 지역사회 서비스 체계의 그 망이 마련돼야 돼요. 그리고 의료기관, 그리고 법적, 법적 그 기관의 신속하고 유기적인 그 지원 체제가 구축이 되어야 됩니다. 그 사회 속으로 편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관이 없기 때문에 점점 더 성폭력 피해자는 사회로부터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해 말 경찰청은 성폭력 대책과를 신설하는 등 성폭력 예방과 수사, 피해자 보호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피해자에 대한 배려 없이는 보여주기식 행정으로 그치고 말 것입니다. 복지TV 뉴스 박고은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장애 인권운동 활동가들의 잇따른 구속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장애계가 검찰과 법원에 구속 수사를 중단하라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박광일 기자입니다.
장애인권운동 탄압을 중단하라!
장애인권 운동 활동가들의 잇따른 구속 소식에 장애계와 시민단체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법원과 경찰은 장애인권 운동을 하던 박승화 활동가를 구속하고 양유진 활동가에게 사전구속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센터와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는 서울중앙지방법원 정문 앞에서 양유진 활동가의 구속수사 반대, 박승화 활동가의 석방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차별에 맞서 싸우는 이 세상의 인간다운 사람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침묵하라고 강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승화 활동가는 지난해 사월 중증장애인인 고 송국현 씨 죽음에 대한 항의 집회와 고 오지석 씨 장례식, 세월호 집회 등에서 경찰에 불법 채증을 했다는 이유로 구속됐습니다. 양유진 활동가도 고 송국현 씨 죽음에 대한 항의 집회와 고 오지석 씨 장례식 등에서 일어난 경찰과의 물리적인 충돌과 관련해 특수공무집행방해로 사전구속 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중증장애인이 계속 죽음에 내몰리는 상황에서 장애인권 보장을 위한 집회에 참석한 두 활동가를 구속수사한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삼 년째 활동보조 이십사 시간 당신 약속했으니까 약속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안 지키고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조차도 이 나라는 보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편 이날 기자회견을 마치고 대표단은 탄원서와 성명서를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원실에 접수했습니다.
위원장이고 그리고 또 작년 사월에 고속터미널에서의 그런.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센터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양유진 활동가는 팔 일 구속실질 심사가 이루어질 예정이며 박승화 활동가는 첫 재판에서 혐의가 인정돼 오는 십육 일 선고 공판이 진행된다고 전했습니다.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 남녀노소 빈부격차 그 누구도 다르다고 하는 이유로 갖지 못했다고 하는 이유로.
복지TV 뉴스 박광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어린이집에 입소한 후 칠 일이 지나면 다른 어린이집 대기 신청이 자동으로 정리됩니다. 보건복지부가 이달 팔 일부터 어린이집 입소 대기관리 시스템 기능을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어린이집 이용을 원하는 부모는 실제 희망하는 어린이집을 최대 세 개소까지 대기 신청할 수 있게 되고 입소 후 칠 일이 지나면 다른 어린이집 대기 신청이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또한 자녀가 어린이집에 입소하고 칠 일 이내에 아이사랑 보육 포털을 통해 연장 신청을 하면 기존 대기 신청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최근 음주수술과 대리수술 등 의료 분쟁으로 사회적 논란이 일자 국회에서 수술실 폐쇄회로 티비 촬영을 의무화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국회 새정치민주연합 최동익 의원이 의료사고 위험이 큰 수술이거나 환자의 요청이 있을 때 수술 장면을 반드시 씨씨티비로 촬영하도록 하는 내용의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의료기관의 장이나 의료인이 의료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큰 수술 등을 할 때는 반드시 환자나 보호자의 동의를 얻어 씨씨티비로 촬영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다만 씨씨티비 촬영물은 환자의 주요 수술 부위나 얼굴이 뚜렷하게 보이는 수준의 화질이 아니라 수술실 출입자의 의료인 여부 등 분쟁의 소지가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장애인과 고령자 등 취약계층이 이달부터는 우체국에서 국세 민원 증명을 신청하면 이 일에서 삼 일 내로 집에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국세청은 이달부터 국세 민원 증명 열여섯 종에 대해 가까운 우체국에 신청하고 원하는 곳에서 받을 수 있는 민원 우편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장애인과 고령자 등 취약계층이 가까운 우체국에 방문해 국세 민원을 신청하면 이에서 삼 일 이내 원하는 곳에서 국세 민원 증명서를 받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국세 민원 증명 발급 수수료는 무료이지만 왕복 우편 요금은 발생한다고 말했습니다. 크고 작은 사고가 많았던 작년 한 해, 올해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기도가 소방 제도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정유린 기자입니다.
평택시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 건축 중인 공사 현장에는 명확한 소방관리 규정이 정해져 있지 않아 항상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올해부턴 공사 현장에도 소방 관련 제도가 신설됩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작업장엔 확성기 등 비상경보장치를 설치해야 하고 지하 작업장엔 피난 유도선을 설치해야 합니다.
노인복지관이나 기숙사, 도내 모든 아파트에는 세대수에 관계없이 소방안전관리자와 관리 보조자를 한 명 이상씩 두어야 합니다. 관리자는 일 년에 일 회 이상 소방시설 작동 기능을 점검해야 하고 점검 결과는 한 달 이내에 해당 소방서로 제출해야 합니다. 의무 조항을 이행하지 않을 시 벌금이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어 변경 규정에 대한 숙지가 필요합니다.
소방 관련 법령들이 계속해서 보면 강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건물을 이용하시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소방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달라지는 소방제도는 가까운 소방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한층 강화된 소방제도를 통해 도민들의 높아진 안전 요구를 충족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복지TV 뉴스 정유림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금융감독원이 금융안내서인 금융닥터 일삼삼이 책자를 시각장애인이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점자도서와 오디오북으로 발간했습니다. 금감원은 시각장애인 특수학교나 국립장애인도서관, 점자도서관, 시각장애인 복지관 등 관계기관에 배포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농협은행은 몸이 불편해 은행 창구를 방문하기 어려운 노년층 고객들을 위해 시니어 전용 콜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은행은 지역 영업점의 노년층의 재테크 상담과 은퇴 설계를 전담할 시니어 전용 창구를 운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는 올해 십팔 세 이상의 발달장애인 다섯 명을 시간제 계약직으로 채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청은 문래정보문화도서관과 푸드마켓, 휴게실 등에서 근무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신청은 오는 십육 일까지 서울 영등포구청 사회복지과로 하면 됩니다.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오감봉사단이 지역 내 재활원을 찾아 짜장면 나눔 봉사를 펼쳤습니다. 이날 봉사단은 오백여 그릇의 짜장면을 만들어 급식 봉사를 했습니다. 오감봉사단은 장애인과 독거노인, 군부대를 찾아 짜장면으로 지역 봉사를 하는 단체입니다.
금연, 결심해도 작심삼일. 금연에 도전하는 것도 실행하는 것도 어렵긴 마찬가지. 이천십오 년 새해를 맞아 금연을 결심했다면 이번 시간 건강 팁을 주목해보자. 금연에 성공하는 다섯 가지 방법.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금연을 시작하면 처음 삼 일부터 칠 일이 고비입니다. 몸 안에 쌓여있던 니코틴이 몸 밖으로 완전히 사라지는데 삼 일에서 칠 일이 걸리기 때문인데요. 이때 확고한 금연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금연 패치나 약물을 사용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금연 성공 팁 하나. 담배를 끊을 때 흡연 욕구를 참는 보상으로서 평소 좋아하는 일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학계에서는 금연이 보상 심리와 관련이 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초조, 불안, 손떨림과 같은 금단 현상이 나타나면 금연 보조제를 이용하는 것도 효과적인데요. 또 흡연하는 이유를 생각해봐야 하고 단순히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목적이라면 흡연 대신 다른 방법을 찾는 것도 요령입니다. 혼자서 금연이 힘들다면 금연 콜센터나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금연 콜센터는 무료로 운영되는데요. 일 대일 금연 프로그램을 짜주고 이 년간 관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소가 많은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채소와 과일, 껍데기를 까지 않은 곡류 등 섬유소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금연 이후 나타나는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카페인이 많이 든 커피나 홍차와 같은 음료는 흡연 욕구를 일으킬 수 있는 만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힘겹게 마음먹은 금연, 새해엔 기필코 성공할 수 있도록 이번 시간 알려드린 팁 잊지 마세요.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매서운 한파 속에서도 어김없이 진행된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집회. 피해 할머니들의 메아리 없는 외침이 어느덧 스물세 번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이십삼 년간 힘들게 이어온 피해 할머니들의 외침에 대해서 일본은 책임 인정과 함께 공식적인 사과를 반드시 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올해는 광복 칠십 주년이자 한일 수교 오십 주년이 되는 해죠. 일본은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잘못된 군국주의 행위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